안녕하세요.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입니다. 오늘도 주말입니다. 날씨가 엊그제는 3일 동안 연장 비가 왔는데 오늘은 주말이라 화창한 날씨입니다. 오늘 제가 리뷰할 차량은 제네시스 BH330, 우리 구독자님과 소비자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차를 또 가져와 봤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매입해 가지고 있는 그대로 지금 리뷰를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저는 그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했죠. 제가 매입한 차량만, 그리고 수수료 안 받는다는 거, 그 두 가지 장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많이 좀 구독 좀 해줬으면 고맙겠습니다. 그러면 저기 스펙을 말씀드리면요, 제네시스 BH330 럭셔리고요. 그리고 대부분 뭐 제네시스 BH를 리뷰하는 차들이 다른 방송에도 보면은 2008년식들이 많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사실 2008년식도 가격이 9년이나 8년이나인데 사실 연식이 1년 높은 게 낫겠죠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009년식입니다. 9년은 4월이고 색상도 은색이 아니고 이제는 다크 그레이예요. 더 예뻐요. 다크 그레이가 대형차는 좀 멋있고 예쁘다는 거. 그리고 키로수는 좀 많아요. 28만 8,643km 주행한 차량이고, 사고는 무사고 차량이고, 이 차량은 제가 서울 강남에서 어떤 빌딩에서 근무하시더라고요. 우리 같은 고향 분인데 이 차량을 판매하게 된 동기가 요즘 새로 나온 G80 있잖아요. G80. 그 차를 매입하면서 이 차량을 매입을 한 차량입니다. 그러면은 외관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키로수가 물론 많다고 해서 뭐 차가 안 좋은 건 아니니까. 자, 라이트 보면은 백화현상 없어요. 아주 깨끗하고 그 앞에 반바도 깨끗합니다. 그리고 이제 센서도 4개 포진되어 있고, 본네트 뭐 기스나거나 돌빵 없고, 여기가 조금 여기 이게 닦으면 지워질 것 같아요. 위에 천장에도 뭐 떨어진 것 같아요. 있는 그대로 가져왔기 때문에 아직 광택도 안 내고 뭐 도색도 안 한 차량입니다. 있는 그대로예요. 자, 휀다도 깨끗하고 타이어는 타이어가 좋아요. 한 70% 80% 남은 것 같아요. 휠 여기 조금 기스 있고, 백미러 깨진 거 없고요.
앞문 역시도 문콕하고 깨끗하고, 뒷문이 여기가 조금 기스가 있어요. 이거는 뭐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 거고, 혹시 뭐 도색을 하고 싶다 하면은 8만원 내시면은 제가 도색을 해드리겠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또 휀다도 이상 없고, 타이어가 다 한 80% 남아있어요. 70, 80%. 휠 여기 좀 기스 있고요. 뒤에 보면은 자, 시그널도 보세요. 아우, 뒤도 그냥 너무 멋있습니다. BH330 아우라가 있는 대형 차량입니다. 그리고 시그널도 깨진 거 없고 깨끗하고, 그 다음에 트렁크, 범퍼 역시도 아주 뭐 돌튀긴 것이 깨끗합니다. 그리고 그 센서 4개 포진되어 있고요. 트렁크도 한번 봐야지. 트렁크도 깨끗하네. 서울에서 탄 차량이기 때문에 관리는 잘한 것 같아요. 뭐 트렁크도 뭐 곰팡이 설거나 습기 차거나 물 차 있거나 그런 거 전혀 없어요. 아주 깨끗합니다. 뭐 사고도 없고 뒤에. 자, 그 다음에 야, 뒤 휀다도 깨끗합니다. 기스 없고 타이어 80% 이상 남아 있고요. 휠 여기 좀 기스 있고, 휠은 대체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기스 있어요. 뒷문 역시도 깨끗하고 문콕 조금씩 있네. 두 개. 그 다음에 앞문도 뭐 조금씩 있어요. 근데 기스가 없네요. 문콕은 조금 있어도. 이 백미러도 이상 없고 깨끗하고, 휀다 깨끗하고, 타이어 80% 이상 남아있고, 휠 뭐야, 이건 떼고 휠 이상 없고요. 자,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접이식 백미러, 우드 그레인, 메모리 시트 돼 있어요. 여기 좀 담배빵 조금 있네. 예, 아쉽네. 이거야 뭐. 그리고 전동 시트 돼 있고요. 시트도 뭐 사용감은 있지만 그래도 찢어지거나 뭐 담배빵은 없어요. 여기 VDC 돼 있고, 자, 안에 핸들 리모컨 돼 있고, 크루즈 컨트롤, 열선 시트, 그 다음에 CD. 그리고 좀 켜보면은 이 스마트키 하나에 하나, 내비는 싸제고, 그리고 20mm 양방향 블랙박스, 커튼 에어백이 다 돼 있고요. 여기는 하이패스입니다. 하이패스. 엔진하고 미션 상태가 괜찮더라고요. 우드 그레인 아주 예쁩니다. 자, 뒤에도 보시면은 자, 우드 그레인 돼 있고 윈도우 스위치 잘 되고요. 시트 뒤에 시트는 아주 깨끗해요. 좋습니다. 뭐 찢어지거나 해진 거 없고, 그 다음에 공조 시스템도 깨지거나 전혀 이상 없고요. 벌집 매트 돼 있고, 실내도 깨끗합니다. 자, 본네트 한번 열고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 자, 엔진 소리 들어보세요. 28만 8천인데 뭐 저번에 한번 제가 헤드 한번 제네시스를 수리했는데 탁탁탁탁탁 치더라고요. 그게 그 엔진 소리가 안 좋은 건데 이거는 그런 소리가 안 나기 때문에 전혀 이상 없습니다. 이 정도면은 양호한 상태고, 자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니 뭐니 해도 그냥 가격이겠죠. 제가 가격이 2009년식에 한 20만 초반이면은 보통 650 그렇게 나가더라고요. 650, 700. 근데 이 차량은 거품을 싹 빼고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서 오늘 주말 이벤트입니다. 360에 드리겠습니다. 28만이나 뭐 만 킬로나 10만 킬로나 주행 감성은 똑같습니다. 가격으로 그냥 승부하는 거죠. 360에 드리고 수수료 안 받고 전국 탁송 가능하고, 그리고 기름값은 별도, 뭐 대차도 가능하고 할부도 가능하고 카드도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전화 주시면은 빨리빨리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중고차연구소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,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그리고 좋은 주말 되시고요. 또 다른 차 가지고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이었습니다.